철인티비의 철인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할 제품은 베이블레이드 버스트. 자, 소개할 제품은 두 개인데요. 일단 제노 엑스칼리버. 다시 보다, 아이고, 다들 보셨다시피 굉장히 더럽게 멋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간지나는 제품 질리언제우스. 완전 간지가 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자, 이 팽이를 갖고, 두, 이 팽이를 갖고 한번 대결을 해볼 건데요. 일단 개조를 한번 해볼까요? 개조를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개조를 완료하는데요. 별 다를 게 없습니다. 디스크만 바꾸면 됩니다. 자, 한번 배틀 한번 해볼 건데요. Ready, set, three, two, one, go! Ready, 제가 지금 슈퍼배드를 보고 있습니다. Ready, set, three, two, one, go! 과연 누가 이길까요? 아, 버스트 피니시! 이 점 획득! 삼 점 내, 삼 점 내기인데요. 음, 제노, 어. 와, 제노 엑스칼리버가 공격력이 강하네요. 강하네요. Ready, set, three, two, one, go! Set, three, two, one, go! 과연, 아, 오버 피니시! 이 대 일인데요. 이 대 일인 상황.
누가 이길지 댓글로 써주세요.
질리언제우스 이 대 일인데, ready, set, three, two, one, go! 위기를 잘 넘길 수 있을까가 문제이고요. 자, 과연 누가 이길지. 아! 동시에 버스트 피니시! 됐어. 동시에 버스트 피니시가 났습니다. Ready, 다시 하겠습니다. Ready, set, three, two, one, go! 굉장히 안정감이 있는 제, 질리언제우스 three, two, one, go! 걸, 누가 이길까요? 약간 동시 버스트 피니시가 났습니다. 아, 스핀이 거, 점점 약해지는 젤리, 아니, 제, 아, 제노 엑스칼리버 스핀 피니시로 이 대 이군요. 자, 마지막, 대, 자, 마지막 대결이 되겠습니다. 자, ready, set, three, two, one, go! 여기서 결판이 나지 않으면 망하고요. 과연 이대로 제노 엑스칼리버가 무너질지 아니면 질리언 제우스가 또 버스트 피니시가 될지 과연 누가 이길까요? 아, 질리언제우스 승리! 질리언 제우스가 승리하였습니다. 후후! 아쉽게도 제노 엑스칼리버 아웃이네요.
아, 자, 이게 여, 이 영상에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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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한 번씩, 한 번, 딱 한 번이라도 좋으니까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안녕!